여러분, 오늘은 캘리 보러 가요. 자, 지금 출발할 테니까 여러분도 따라오세요. 이제 오늘은 우리 아이들 없이
아, 흔들리면 별로 안 좋지.
우리끼리만 갑니다.
단풍도 보면서 10월의 마지막 날, 마지막의 아름다움.
여보,
왜?
<laughs> 갑시다.
이번 정류소는 수락산 마당바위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수락산 유원지입니다.
오빠 집에 도착했네요.
아니야, 캐리.
캘리가 저번에 왜 그건 뭐지?
나올 줄 알아, 이 새끼. 뭐, 걔들 놀라고.
그 박스는 왜? 아, <laughs> 거기다. 지금 창고에서 나왔어요, 캘리가. 캘리야! 아이고, 안녕. <laughs> 캘리야. 어디, 잘 있었어? 요요요요. 안녕. 아이고, 잘 있었어? 잘 있었어? 아이고, 아이고, 고생 많았어. 캘리 안 추워? 그래. 애썼다. 아이고, 캘리. <laughs> 응, 어디 너 새끼들. 아이고, 아이고, 귀요미들 눈 떴네, 다. 캘리. <laughs> 어디, 어디.
일로 와, 사촌 같아.
어? 이렇게 착해, 캘리.
일로 와, 캐리. 캘리 일로 와. 일로 와.
캘리야. 여기 사진 찍는 거야, 캘리야. 들어가도 돼. 아이고, 따뜻한가 모르겠다, 저기. 어. <laughs> 퍼질러 자고 있어. <laughs> 아유. 안녕. 자고 있어? 아이고. 이삐라. 꼬물꼬물. 눈도 다 떴나봐, 이제. 아이고, 귀여워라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.
아, 이놈도 저기 뭐야.
아이고.
캘리하고 숨어놨구나.
그래. 어디 너, 응? <laughs> 아, 이거 먹는 거야? 이거 뭐야? 무슨 뼈를 이렇게 줬어? 뼈를 발라내고 줘야지. 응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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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뻐라.
대충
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그래. 쓴다. 캘리야. 됐어. 아이고, 이 녀석. 이거 몸 야윈 거 봐. 어? 야였어. 응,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 좀만 기다려. 캘리야, 맛있는 거 해줄게. <laughs> 맞춰 쓰다듬어줘. 이거 왜 이렇게 했냐. 아이고, 캘리야, 이거 봐.
이 새끼 키우느라고.
아이고, 그냥 저기 찌찌가 여보 저렇게 원래 이렇게.
이 새끼 나를 먹이려고. 아이고, 애미 고생하는구나. 이 자식은 눈이 맑아.
그러니까 눈이 예뻐 얘 캘리가. 그치? 캘리야. <laughs> 그냥 다 처졌네, 처졌어. 어? 아이고. 집에 왔더니 오빠가 지금 여기 안 계시네요. <laughs> 동두천에서 오고 있대요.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닭들도 있고.
알 나온대, 알.
어? 알을 난대?
매일 나지는 않고, 뭐 일주일에 하나 매달 봐봐, 알이 나왔나 보다.
응.
알이 맛있을 것 같은데.
훔쳐 먹게? <laughs> 가서 봐봐.
훔쳐 먹을 수 있으면 훔쳐 먹는데 훔쳐 먹을 수 있나.
꼬꼬대, 꼬꼬꼬꼬꼬. 있어?
알 없는데.
<laughs> 고양이도 왔네. 아, 배추. 너 뭐냐? 미야옹. 미야옹.
유출도 많이 했어야 되는데 별로 안 했구나, 그지?
미야옹. 미야옹, 미야옹. 어이, 어머, 어머, 얘 좀 봐, 여보. 이게 좋다는 표시 아니야? <laughs> 어?
이놈이 이제 사람을 많이 아는 거지.
야, 아무데나 다 누워버리면 어떡해?
낯설 않고.
<laughs> 야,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야, 응? <laughs> 응. 너 왜 이렇게 통실통실해? <laughs> 길거리 고양이에요. 여기서 기르는 고양이가 아니고 길고양인데 오빠네를 자주 와가지고 밥을 줘요.
응. 아이고, 뭐 배고프구나. 아이고, 빨리 와서 요리를 해야 되는데. 저 뼈다귀는 발라내고 주는 건데 왜 그냥 줬지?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캘리야, 뼈 먹으면 안 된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저 뼈다귀 주면 안 되는데. 여보, 캘리가 뼈다귀 먹는데 괜찮아? 그 뼈다귀 먹으면 안 된다는데. 막 뼈를 씹어 먹어. 캘리야, 먹지 마. 좀만 기다려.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 캘리야, 이빨 다쳐. 먹지 마. <laughs> 한 녀석이 낑기리고 있네. 괜찮아. 안녕. <laughs> 너 안 자고 뭐 하고 있죠?
안녕. 반가워. 안녕. <laughs> 자는 놈도 있고 깬 놈도 있고. 뭐해 너? 안녕. 넌 잠 안 와? <laughs> 잘 있었어? 예뻐요? 응? 안녕? 심심해? 너 이름 뭐야? 오빠가 지어줬나? 안녕. <laughs> 자는 모습도 너무 이쁘다. 귀여워. 이제 짖기도 하네. 이제 으르렁대기도 하네요. 캘리가 밥그릇을 아주 그냥 싹싹 핥았네요. 밥그릇에 막 어느 정도 있었는데 지금 다 깨끗이 핥아먹은 거야. 뼈를 다 으깨가지고 저 뼈 먹어도 되는 뼈야?
먹어도 되지. 그 안에 그 맛있는 게 있나 보네. 이 새끼들이나 정신없이 자는 거.
아, 웃겨. 가서 봐봐. <laughs>
눈을 떴나 아직도.
아니, 좀 이제 막 으르렁 거리기도 하더라니까?
응.
아까. <laughs> 캘리야.
아니, 물을 좀, 저기, 뭐, 물도 좀 놔주고 그래야지.
물 여기 뒤에 있잖아.
어디가 있어?
저쪽에.
저쪽에 있어?
물하고 저 개밥 다 저기 이렇게 해놨어.
아, 개밥도 있고. 근데 개밥보다 이게 더 맛있나 봐.
이게 더 맛있는데. 아, 이게 이렇게 사람 주는 걸 주면은 개밥을 안 먹는다잖아.
아, 이 파리에 반응하네, 캘리가. 뭐 파리인지 벌인지. 어?
귀찮게.
귀찮으니까 그런데. 아니, 지금 도착했어, 지금. 오빠. 아유, 언니.
가을을 그대에게.
<laughs> 언니, 늦었단, 뭐야.
아우,
늦어서 미안하다는 건가? <laughs>
아이고, 발바닥이 아파서.
아, 언니.
네.
너무 향기 좋다.
그러니까 그 향기가 좋아.
어디서, 너무 이쁘다, 언니. 이뻐, 이뻐. 언니, 지금 요리해야 돼. 이리 와봐. 잠깐만. 아니, 이리 와봐, 빨리. 나 좀 도와줘.
뭔 요리를 해?
아, 이리 와봐.